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I know you think it's harmless. You're tearing me apart. And girl, the hardest part is you're so high on attention, taking miles from inches, leave me in the darkness.
네, 오늘은 강원도 강릉의 안반데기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드론핑 하러 왔고 올라가서 자리를 잡고 피칭하고 드론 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갈 수 있는 선에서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정확히 여기가 접근이 되는지 차박을 해도 되는지 위치가 정확하지 않아서 저희는 조금 더 안전한 곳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멍해전망대로 걸어가는 길에 길을 따라 한 5분 정도 걸으면 되고 앞에가 제 동생입니다. 저기 정자 있는 곳이 전망대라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멍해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돌담을 넘어가면 지금 일몰의 모습과 풍력발전소 엄청 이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라와서 안반데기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전으로 눈으로 담는 거 말고 드론으로도 이쁜 영상을 담아보겠습니다. 시동.
네, 오늘 풍력발전소 아래에서 이제 저녁 일출과 별을 보겠다고 사람들이 있는데 멀리서 가는 길에 그 모습, 비치는 모습마저 이뻐서 찍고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파스텔 톤의 이국적인 모습. 현재 시간 18시가 넘었습니다. 이게 화면상으로는 밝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날은 어두워졌고, 오늘은 동생이랑 스텔스 차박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짐들을 앞에 칸으로 다 옮기고 뒤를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잘 곳은 먹을 거 먹고 펴서 자면 될 정도로 세팅을 해놓고 짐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차 안에서 테이블 다리를 접어서 펴놓고 여기서 네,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은 동생이랑 매콤 까르보나라 누들 떡볶이랑 그 안에 베이컨이랑 양송이 버섯 조금 썰어 넣겠습니다. 술은 소맥으로 하기 위해서 참이슬이랑 테라 샀고, 여기 오니까 감자술이라고 강원도에서 먹는 술이 있길래 참 조금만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그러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면을 물에 불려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리겠습니다. 자, 이러고 한 1, 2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불린 떡을 분리를 하고 여기 같이 들어있는 까르보나라 떡볶이 소스를 넣고 물을 종이컵 한 컵 정도 넣고 같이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떡볶이에 베이컨 넣었으니까 양송이를 통으로 그냥 먹어도 되나? 그냥 넣을까? 통으로 넣을까?
응.
다? 에이씨, 모르겠다. 그냥 대충 하자. 대충 하는 맛이지 뭐. 네, 제 동생이 이거 졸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랑 모자를 쓰고 있어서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 실내에서 쭈그려 앉아가지고 떡볶이를 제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 동생아, 개봉. 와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렇게 로제 떡볶이인데 베이컨이랑 양송이 버섯까지 들어가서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동생이랑 이제 소맥 한잔 하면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소맥을 한번 즐기겠습니다. 느낌적으로 소주 3, 여기도 소주 3, 그리고 맥주 7.
자, 동생과 캠핑 와서 역사적으로, 드론핑 와서 역사적으로 첫 잔 하고 떡볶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 짠. 원샷. 자, 떡볶이 먹어봐. 기가 막힐 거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것 같다잉. 자, 먹어보겠습니다. 동생도 버섯 일단 한번 먹어볼게. 버섯. 야, 미쳤다. 야, 동생 맛 소감 어때?
맛있나?
맛있지? 오케이. 역시 밖에 나와서 먹으면 다 맛있습니다. 자, 그럼 마저 먹겠습니다. 떡볶이가 누들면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신의 한 수가 여러분, 베이컨에 누들떡 올려서 말아. 누들떡 올려서 이렇게 말아. 대충 말아. 들어가면 똑같아. 그리고
다 마셨나 그거?
더 있어.
아,
두 병 더 있어.
요거를 옆에 놓고 딴 거 올리는 게 낫다 이거 이제? 끊긴다 이거 흐름.
영상은 안 끊겨 어차피.
내가 먹는 흐름 끊긴다.
닦아요. 그냥 해?
다른 냄비 있다며?
여기에 하는 게 아닌데 그거는?
떡볶이 소스 묻혀서?
어?
소스 묻혀서 해야 되겠다 막창도.
그니까 먹고 하자 그러면. 동생이랑 아까 대관령 하나로마트에서 분명히 떡볶이로는 우리들의 배를 채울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서라벌 돼지 막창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제대로 내용물도 안 보고 사긴 샀는데 이거 광고에 현혹됐습니다. 너무 맛있게 보이죠? 그래서 그냥 동생이랑 합의해서 떡볶이 국물에다가 바로 막창 올려서 그냥 바로 먹자고 했습니다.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막창을 떡볶이 소스로 묻혀가면서 같이 굽고 있습니다. 맛이 참 궁금한데 저는 별을 한번 보고 와서 막창 굽는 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사진으로는 그래도 별이 보이는데 영상으로 찍으려고 하니까 사실 잘 안 보입니다. 너무 이쁘다.
동생의 막창을 아주 기가 막히게, 아주 냄새가 아주 와, 노릇노릇. 아까 해동한 막창장이랑 저번에 썼던 칠리 소스랑 이렇게 해가지고 샬라샬라 해먹겠습니다. 자, 동생이랑 그러면 다시 소맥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막창도. 현재 여기 주차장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별 보러 오는데 추워서 그런지 잠시 보고 많이 가시네요. 자, 먼저 먹기 전에 짠! 자, 막창 하나를 여기 막장에다가 한번 찍어서. 어때? 초점 여기. 와, 기가 막히지? 한번 먹어볼게. 아, 맛있다 이거. 맞지? 맛있지?
음.
역시. 강원도의 술, 감자술 보이시나요?
강원도 술 맞아?
감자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강원도 술 맞아?
강원도의 술이겠지? 감자들에요. 오케이, 개들이.
응?
한번 마셔볼게 이걸. 감자술. 이 맛은 동생이 막창 먹는 동안 저는 새로운 안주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오늘 동생이랑 먹으니까 밥이고 안주고 엄청 먹고 있는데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상상해서 만드는 그 우리 횟집 같은 데 가면 옥수수 콘에 그 뭐지? 동생아? 옥수수 콘에 치즈 이렇게 올려서 그거를 한번 당연히 하는 방법 모르고 그냥 콘치즈 통조림 다 때려박고 치즈 때려박고 구워 먹을 겁니다. 일단 스위트콘 넣겠습니다.
그냥 간다고?
아, 불을 올려야 되구나. 아니지, 그냥 넣어. 일단 물도 넣어, 국물도 넣어, 다 넣어. 쓰레기 씨 없어야 되니까 다 넣어. 일단 다 때려 부어. 자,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 다 뿌려, 다 부어. 됐습니다. 이대로 바로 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추 제가 생각한 비주얼이 다 되었습니다. 자, 동생과의 마지막 술안주로 콘치즈 만들어 봤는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뿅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치즈 늘어남. 와따, 끝났죠? 이미 끝났죠? 이미 끝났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너 숟가락 모아? 미쳤음. 역대급. 그냥 먹어. 다 먹어. 다 너 거야. 그러면 이제 차 내부 잘 준비를 해놓고 별 구경 갔다 와서 차 안에서 동생이랑 좀 이야기를 오순도순 나누고 취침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잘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동생이 처음 왔기 때문에 동생한테 제가 온열 매트를 선물을 했고 저는 침낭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올라가서 높은 곳에 별을 보고 와서 편안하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높은 곳에 반짝반짝거리는 게 별이 아니라 사람들이 다 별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도 별을 영상으로 담고 싶은데 보이진 않고, 저기는 저희 차가 주차되어 있는 멍해 전망대 주차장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21시 15분입니다. 동생이랑 전망대 앞에 언덕에 올라가서 별 보는 걸 보다가 별을 보는 감성과 추위 속에서 저희는 추위한테 져서 지금 바로 차 안에 들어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떡국, 설날이니까 떡국 준비해서 떡국 먹고, 그리고 드론 한번 날려서. 네, 현재 시간 7시 30분. 동생이랑 첫 번째 드론핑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실내 온도는 다른 차박지에 비해서 오히려 높은 고지에 있음에도 별로 춥지 않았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뭐 해가 어디에 떴는지는 잘 안 보이지만 파스텔 톤의 이국적인 색과 그다음 풍력발전소 풍차 돌아가는 소리로 이쁩니다. 평화롭고. 자, 아침에 멍해전망대 위에 올라왔습니다. 현지 시간 7시 45분이고 한 20분만 일찍 와서도 뜨는 모습도 볼 수 있었을 건데 해는 이미 저 정도 떴습니다. 파란 하늘이랑 산과 그런 햇빛이 어우러지니까 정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설 전인 만큼 아침으로 떡만둣국을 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육수 베이스는 사골곰탕을 그냥 간단하게 샀고, 간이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집에서 양념은 이렇게 따로 해왔습니다. 뒤에 야채도 있고 떡, 만두, 그리고 엄마표 김치, 그리고 다 먹고 나면은 소화할 겸 호박식혜 어머니께서 만드신 건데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음식 해서 동생이랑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1인분 양인데 여기에 물을 넣고 물을 1인분 정도 더 넣겠습니다. 양이 좀 많은데 만두는 맛있으니까 다 넣겠습니다. 파를 사정없이 다 넣어 계란을 까서 넣겠습니다. 일단 참기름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내용물 보겠습니다. 기가 막히고 김치랑 이렇게 떡만둣국 동생이랑 먹겠습니다. 만두가 진짜 잘 익었어요.
네, 동생과 아침 떡만둣국을 해치웠습니다. 원래 제가 일회용품을 쓰지 않는데 동생이 오다 보니까 식기가 부족해서 오늘은 나무젓가락을 한 끼 썼습니다. 자, 너무 잘 먹었고 이제 뒷정리하고 드론핑 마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복귀할 준비를 다 했습니다. 뒤에 정리를 다 했고 짐도 다 실었고 동생과 같이 이 캠핑의 클린 캠핑을 알려주기 위해서 근처 쓰레기들도 저희가 일부 좀 주웠습니다. 그래서 여기 분리수거 할 거랑 일반 쓰레기 준비해서 제 사무실에 있는 의정부로 들고 가서 분리수거 완벽하게 해서 버릴 예정입니다. 그 설거지는 여기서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설거지 할 것들도 사무실에 들고 와서 제가 별도로 설거지를 하려고 합니다. 낮에 오시면은 이렇게 제가 2단 주차장이 있는데 두 번째 단 여기는 차가 한 대도 없고 아래는 총 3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기 안반데기의 모습을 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도 저렇게 눈이 녹지 않은 곳은 하얗게 돼 있어서 엄청 이쁜 추억은 남기고 쓰레기는 가져가세요. 자, 이렇게 저희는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뿅.